여러분은 만약 행성 전체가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진 행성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지구에 그런 곳이 있다면 어우 대박! 이러면서 사람들이 몰리겠지만 아쉽게도 먼 우주에 있답니다. 바로 그 이름은 오십오 캔크리 이라는 행성입니다. 오십오 캔크리 이는 지난 이천십이 년 발견된 슈퍼지구입니다. 슈퍼지구라고 불리는 이유는 목성처럼 가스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지구처럼 단단한 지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구처럼 단단한 지각으로 덮여있기에 엄청난 온도차에도 불구하고 다이아몬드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거리입니다. 빛의 속도로 가도 사십 년이 걸린다는 사십 광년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지름은 지구의 네 배 크기로 지구보다는 훨씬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저기 가서 다이아몬드 왕창 캐오면 지구에서 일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미래에 빛의 속도로 갈 수 있는 과학기술이 발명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빛의 속도로 간다고 쳐도 왕복 팔십 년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갔다 오면 이미 늙어 있겠죠. 또 거리 이외에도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온도가 아주 지랄 맞다는 것입니다. 나사의 스피처 망원경으로 관찰한 결과 이 행성의 온도는 무려 천 도에서 이천칠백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현재 기술로는 사람은 발을 디딜 수 없는 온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행성의 자전 속도와 공전 속도가 거의 똑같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행성의 공전 주기는 열여덟 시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공전 속도가 열여덟 시간이라는 얘기는 지구의 일 년이 이 행성에서의 열여덟 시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행성은 중심별을 향해 항상 똑같은 면을 보면서 공전하기 때문에 한쪽은 항상 밤이고 한쪽은 항상 낮입니다. 무슨 반반치킨도 아니고 낮과 밤의 온도차는 천 도가 넘어가며 낮의 온도는 이천사백이십칠 도, 밤의 온도는 천백칠 도입니다. 에이, 어차피 못 가네 하면서 실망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한 가지 희망적인 소식을 드리자면 태양계에도 이런 행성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많이 들어보신 천왕성과 해왕성입니다. 학자들은 얼음 행성인 천왕성과 해왕성에는 다이아몬드가 엄청나게 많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도 가깝진 않습니다. 달까지 가는 것도 힘든데 아직 천왕성, 해왕성은 무리겠죠? 역시 우주는 신비롭고 멀리서 보아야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알까요? 미래의 기술이 발전해 누군가 처음으로 갈 수 있을지?